Zombie Apocalypse.
TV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2, 이하 미스트롯2, 우승자 양지은이 MC 김성주의 소속사와 사전 계약을 맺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해당 소속사인 장군 엔터테인먼트 측이 이에 대해 부인했다. 장군 엔터테인먼트 측은 6일 공식 입장을 통해 양지은은 장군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이 되어 있지 않음을 알린다며 더 이상의 억측이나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앞서 5일 유튜브 채널 연예 대통령 이진호는 양지은이 지난해 4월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나의 파트너 이후 지금이 소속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밝혔다. 해당 영상에 등장한 제보자는 양지은이 소속사 없이 힘들게 올라온 척을 하고 있다며 양지은 씨가 실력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소속사 가수라는 점을 이제라도 밝혔으면 한다고 말했다. 이어 유튜버 이진호는 소속사가 있다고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이 소속사는 미스트롯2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소속사라며 미스트롯이 MC를 맡고 있는 김성주 씨의 소속사인 장군 엔터테인먼트라고 꼬집었다. 한편 양지은은 지난 4일 종영한 미스트롯2에서 최종진에 등극했다. 양지은은 학교 폭력 논란을 빚은 진달래 대신 극적으로 합류해 소속사 없이 경연에 참가했다는 점에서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았다. 안녕하세요. 장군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양지은 관련 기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지은은 장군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이 되어 있지 않음을 알려드리오니 더 이상의 억측이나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트롯2에서 가장 극적인 참가자를 뽑으라고 한다면 바로 양지은일 것 같네요. 본선 3차 탈락 위기에서 결승 1라운드 1위까지 역대급 반전을 만들어낸 양지은, 프로필, 나이, 학력, 아버지, 남편에 대해서 아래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본선 3차 메들리 팀 미션에서 탈락하였으나 진달래의 학폭 잦은 하차로 극적으로 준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양지은 프로필을 알아보겠습니다. 양지은은 고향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양지은의 나이는 만 31세입니다. 양지은은 결혼을 해 남편과 자녀 2명을 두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아버지는 양보윤 북제주군 의회 의장으로 양지은은 중학생 때 판소리를 시작하여 전남대학교 예술대학 국악과에서 판소리를 전공했습니다. 그러나 양지은의 아버지가 양지은이 21살 되던 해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되십니다. 그래서 양지은은 당뇨 합병증으로 투병하시는 아버지를 위해 왼쪽 신장을 이식합니다. 장기 이식은 보통 일이 아닌데 정말 대단한 효녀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수술 후유증을 겪고 슬럼프를 이기지 못해 아쉽게도 판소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안타깝게도 간암에 걸리셔서 힘든 투병 생활을 이어나가고 계시지만 아버지의 꿈인 노래하는 딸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미스트롯2에 출연했다고 합니다. 양지은의 별명은 제주댁, 한라봉 보이스, 제주커 제주커로 고향 제주도와 관련된 별명들이 대부분입니다. 제주커 제주커는 슈퍼스타 K 시즌 3에 출연했던 버스커 버스커가 하차한 참가자 대신 추가 합격한 사례와 비슷하여 붙여진 별명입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 양지은은 아름다운 미모와 앳된 얼굴로 당연히 미혼일 줄 알았지만 마미부에 참가하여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양지은은 이미 결혼을 하였고 자녀를 2명이나 둔 엄마였습니다. 알려진 바로 양지은의 남편은 치과의사라고 합니다.